성렬이 그 자식 왜 이렇게 열심이야? 너도 그렇고.
그런데 강인원은 병원에서 왜 나한테 그런 말을 했을까요?
강인호는 자기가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를 수도 있어.
모르다뇨?
페리시딘, 메스칼린, 뭐 LSD랑 비슷한 건데 전부 환각제야. 장기간 복용하게 되면 멀쩡한 사람도 환각을 일으키지.
아, 책상이 사자로 변하고 침대가 뭐 괴물로 변한다는?
음. 지금 유 변호사 팔이 코브라로 변해서 얼굴을 물려고 하면 어떡하겠어? 피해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아무런 물건이나 들고 코브라를 두들겨 패겠지? 근데 실제로 코브라는 유 변호사의 진짜 팔일 수도 있고 다른 사람의 얼굴일 수도 있는 거야.
아, 그래도 깨어나면 기억은 할 거 아니에요.
아, 페리시딘을 장기 복용하게 되면 정신분열증이랑 비슷한 증상이 나타나. 그래서 실제 없는 걸 보게 되고 아무도 못 듣는 소리를 듣고 멀쩡한 건물이 화재가 났다고 뛰어내리지. 그리고 깨어나면 아무 기억도 못하는 거야. 아마 사람을 갈기갈기 찢어 죽여놓고도 자신이 무슨 짓을 했는지 모를 거야. 특히 페리시딘은 소리에 민감한 반응을 보여.
아, 시계 소리, 물 내리는 소리, 녹음기 돌아가는 소리.
음. 아, DNA 분석은 거의 끝났는데 강인원이 자료가 있어 이걸 맞춰보지.
성렬이한테서 연락이 올 거예요.
강인원의 피면 제대로인데 말이야. 시간도 별로 안 걸리고.
아, 집에 가면 강인원에 피가 묻은 쪽지가 있어요.
피? 그거면 확실하지.